자네들 정말 고맙네. 그럼 가볼까? 정말 고맙네.
가자고. 응?
치.
치, 저 녀석. 아,
부탁해. 우리 언니 이름은 아리엘이야. 분명 살아서 유명한 마녀가 돼 있을 거야. 동생 피오나가 기다린다고 해줘.
그래.
여기가 돈돈족의 요새인가?
아,
저기로 가보자. 뭐지?
흥.
우와, 돈파파잖아.
시, 조용히 따라와라. 혹시나 했었다. 너희들이길 기대했는데 기쁘군. 금 다행이다. 아니, 누가 할 소리? 자, 덤벼라. 이런, 이쪽이다. 자, 설명해주지.
모든 돈돈족을 다스리는 대족장이 존재한다. 돈돈족은 대족장의 명령을 따라야 한다.
아, 모든 돈돈족들을 부릴 수 있다니.
대족장이 돈돈족들을 모두 소집했고 우린 거기에 응했다. 그때 나는 보고 말았다. 그때 보고 말았다.
대족장이 카오스를 주입하고 있었던 거야?
그렇다. 대족장은 그저 실험체가 필요할 뿐이다.
설득력 있는 이야기야.
어이! 응?
이쪽은 돈치치와 돈샤샤다.
그만!
아니.
<laughs> 잘못했다가는 부족 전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지 않나? 좋다.
어쩔 수 없지. 예.
그래. 희미한 카오스 조각을 좀 모아라.
응?
꾸물거릴 시간이 없다. 어서 가라.
어쩌다가 휘말려 버렸어. 좋아.
누가 할 소리? 좋다. 자, 어서 가라.
오. 일단 가보자. 저기, 혹시 알고 있어? 응. 오.
뭐냐?
오.
너희들!
여기 희미한 카오스 조각이야.
응? 카오스를 주입했다는 단서가 되겠어.
그럼 도와주는 거야?
응?
좋아.
잠깐!
아이, 그건...
사라돈족으로 변신시켜주지.
그럼 가볼까?
돌아가자.
너희들, 좋아.